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서울 성북구 돈암동 돈암 삼성아파트 사십이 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오칠일칠 번입니다. 감정가는 팔억 오천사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가는 팔억 오천만 원, 대지권 열다섯 평형에 전용면적 삼십오 평형, 분양면적은 사십이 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육억 팔천삼백이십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육천팔백삼십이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성북구 돈암동 돈암 삼성아파트 경매물건은 사 호선 길음역 사백사십 미터로 매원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성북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성북구 돈암동 삼성아파트는 백육 동 육 층으로 대지권 십오 점 일 평형에 전용면적은 삼십오 평형, 분양면적은 사십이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으로 팔억 오천사백만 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육억 팔천삼백이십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육천팔백삼십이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돈암 삼성아파트 사십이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팔억 오천만 원, 하위평가는 칠억 구천오백만 원, 상위평가는 팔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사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삼성물산이 시공하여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칠 개동에 천이백칠십팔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삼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육 층 중 육 층 사십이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에 설정된 국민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사천칠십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구억 삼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할 협의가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성북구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성북구 돈암동 돈암 삼성아파트 사십이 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며 지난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팔 층이 팔억 팔, 팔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돈암 삼성아파트 사십이 평형의 매물호가는 백육 동 동향 중간층이 구억 삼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성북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성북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팔 퍼센트, 매각률 오십 퍼센트에 경쟁률은 여덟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성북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북구 돈암동 돈암 삼성아파트 사십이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